오늘 아침은 뭘 해줄까 고민해봤어요. 매번 같은 식재료로 새로운 음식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싶어서요. 아침엔 달걀이 정말 좋잖아요. 단백질도 듬뿍 챙겨주고 싶고 두부도 함께 넣고 싶어요. 그리고 우리 아들이 싫어하는 비트를 왕창 넣어보면 어떨까. 비트는 정말 건강에 좋으니까요. 항염과 항산화에 좋은 향신료와 허브를 추가하면 더욱 좋겠죠. 건강한 재료들로 가득 채운 아침을 예쁘게 차려주면 금상첨화일 거예요. 그래서 결국 터키식 달걀 요리를 아들 입맛에 맞게 만들어 보려고 해요. 비트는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 체계를 강화해주는 정말 멋진 야채예요. 항암제가 엄청난 양으로 들어간 아들 몸에 정말 꼭 필요한 야채예요. 자를 때는 조금 단단해서 조심스럽게 칼질해야 해요. 당근도 함께 잘라주면 색깔이 정말 곱고 예쁘게 어우러져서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져요. 소금 살짝 뿌리고 200도 오븐에 1시간 구워주면 비트가 맛있게 익어요. 우리 아들에게는 소화가 잘 되는 산양유 요거트로 요리해주지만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어니스트 그릭 요거트로 만들어 봤어요. 듬뿍 떠서 넣고 마늘 하나를 곱게 다져줘요. 그리고 딜은 있는 대로 다져서 넣어줘요. 많이 넣어도 나중에 별로 티가 안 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에 순두부도 넣어서 함께 섞어주면 맛이 훨씬 더 순하고 부드러워져서 아침에 먹기 딱 좋아요. 소금도 톡톡 뿌려주고 중간에 맛을 보면서 화이트 비네거와 레몬즙을 듬뿍 짜서 넣어주면 정말 맛있어져요. 취향에 맞게 조절하시면 완벽해요. 향신 허브 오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일 만들기에 딱 좋은 스타허브 베이비웍을 꺼내고 끓여도 발연점이 높아 걱정 없는 오가닉 밸리의 기버터를 듬뿍 넣어줘요.
원래 터키식 달걀 요리는 cayenne pepper를 더 넣고 만들지만 요즘 아들에게 못 먹인 cumin 가루를 주재료로 듬뿍 넣어주었어요. 여기에 파프리카 가루, cayenne pepper, crushed pepper도 넣고 살짝 끓여주면 향긋한 향이 가득 퍼져요. 마지막으로 불을 꺼주면 완성이에요. 수란을 만들 준비를 해볼까요? 먼저 소금을 넣고 식초도 살짝 넣어준 다음 달걀을 작은 볼에 조심스럽게 담아주세요. 이제 나무젓가락으로 회오리를 만들어주고 그 속에 달걀을 살포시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젓가락으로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면 실패 없이 맛있는 수란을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하다 보면 나중엔 식초와 회오리도 필요 없이 자신감 있게 그냥 풍덩 빠뜨려서 만드는 날이 올 거예요. 컬러풀하고 예쁜 접시에 순두부 그릭 요거트를 숟가락으로 동그랗게 모양을 내며 담아볼게요. 그 모양에 올리브오일을 듬뿍 뿌려주면 더욱 맛있게 보여요. 그리고 수란 3개를 툭툭 얹어주면 정말 멋진 한 접시가 완성돼요. 큐민으로 만든 오일이 연탄재처럼 까맣게 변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맛은 정말 최고예요. 마지막으로 딜로 멋있게 장식해주면 사랑스러운 한 그릇으로 완성됩니다. 오븐에서 곧 나올 비트와 당근을 기다리며 행복한 마음으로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마늘 하나를 촉촉 썰어주고 로즈마리도 촉촉 썰어주세요. 향긋한 향이 가득해져요. 이제 올리브 오일을 듬뿍 넣어주고 꿀건달에 3번 나무 꿀을 한 숟가락 추가해요. 마지막으로 천만금 천일염을 톡톡 뿌려서 모든 재료가 맛있게 잘 섞이도록 해줘요. 색이 정말 예쁘죠? 오븐에서 갓 나온 비트와 당근을 보며 감탄이 절로 나와요. 15년 전 런던의 편집샵에서 세일할 때 구매한 아스티에 빌라트 흰 접시에 이 사랑스러운 채소들을 담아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드레싱을 골고루 뿌려주면 정말 화려한 한 접시가 완성이에요. 복잡한 레시피는 아니지만 시간과 정성이 필요한 터키식 달걀 요리에 순두부를 넣어 만든 이 요리를 통밀 sourdough에 찍어 먹으면 마치 외국 여행을 떠난 듯한 기분이 들 거예요. 그리고 오븐에서 구워져 달콤해진 비트 한 조각을 입에 넣으면 건강은 물론 행복까지 함께 찾아오는 것 같아요.